화분을 같이. 아, 뜨겁네. 아이고. 자, 오늘 스텔스 차박을 반사식 등유 난로를 사용해서 한번 차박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차박지에 도착을 했습니다. 아이고, 여기가 어디냐. 어이구, 조명을 예쁘게 잘 해놨네. 형산강변인데, 자, 여기 조형물이 하나 있습니다. 부조장태 유적. 춥다. 차박지 정보는 내일 아침에 날이 밝으면 다시 여러분께 알려드리겠습니다. 지금 바람도 많이 불고 춥고 깜깜해서 지금 뭐 어디에 뭐가 있는지도 잘 모르겠고, 내일 아침에 다시 여러분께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여기 팬히터가 <laughs> 반사식 등유 난로가 있습니다. 제 영상을 보시면 미니 팬히터를 사용한 영상도 있고, 그리고 화목난로는 계속 쓰고 있고, 그리고 미니 가스 히터도 쓰고 있고, 오늘 요 마지막 반사식 등유 난로를 스텔스 차박에 사용을 해보고 과연 어떨지 여러분께 사용 후기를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무시동 히터도 있는데 저는 일단 스텔스 차박 위주로 하기 때문에 무시동 히터는 배제를 하고 일단 오늘 반사식 등유 난로를 한번 써보겠습니다. 냄새가 많이 나니까 밖에서 붙인 다음에 차량 안으로 집어넣도록 하겠습니다. 바람만 조금만 불어도 저렇게 플럭이면서 빨간 불꽃이 올라온다는 점. 그래서 항상 바람이 안 부는 쉘터나 텐트 안에서 그렇게 사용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어느 정도 올라왔는데 불을 놔주고 차량 안으로 넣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모든 화기의 가장 기본은 환기를 잘 하셔야 됩니다. 환기를 잘 안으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차량 안으로 들어왔습니다. 와, 따끈하긴 따끈한데, 아, 이게 냄새가 조금 나기는 나는구나. 자, 냄새 제거를 위해서 배기팬 가동, 선루프를 약간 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 따뜻해 따뜻해. <laughs> 불이 너무 세면 내장재에 손상을 줄 수 있으니까 좀 불을 좀 온도를 낮춰놓고 그렇게 쓰겠습니다. 아, 괜찮네. 팬히터보다 냄새가 덜 나는 것 같습니다. 제가 저번에 미니 팬히터도 한번 사용을 해봤는데 그때보다 기름을 좋은 거 넣어서 그런지, 등유난로 관리하실 때 가장 중요한 거는 좋은 기름을 사용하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장사가 잘 되는 집, 그리고 1년 정도 묵은 기름, 그러니까 올겨울에, 작년 겨울에 구입한 기름을 오래 쓰시면 난로에서 냄새도 많이 나고, 특히 팬히터 같은 경우에도 고장도 많이 나니까 반드시 좋은 기름을 쓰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유, 덥네. 와, 덥다 더워. 이야, 이거 생각보다 너무 따뜻한데. 지금 환기는 창문이 조금 밑으로 내려져 있고요. 1열 창문, 그리고 선루프 위에 지금 이렇게 찬바람이 안으로 유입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배기팬이 지금 돌아가고 있고, 생각보다 냄새는 그렇게 나진 않습니다. 밤에 잘 때는 꼭 끄고 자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생활하는 동안만 켜놓고. 와, 진짜 후끈후끈하네. 아하, 경보가 울렸습니다. 지금 화력을 낮추니까 이게 등유 냄새가 많이 나면서 지금 일산화탄소 수치가 지금 많이 올라갔습니다. 오늘은 알리발이 좀 쓸만하네. <laughs> 자, 야, 지금 실내 일산화탄소기가 올라갔다고 맹하네. 야, 쓸만하네. 결론을 내리도록 하겠습니다. 좁은 차 안에서 반사식 난로는 과하다. 과한 이유가 온도를 또 낮춰버리면 이 심지가 밑으로 내려가면서 등유 냄새가 많이 올라옵니다. 그러니까 지금 가스 누출 경보기들이 지금 막 난리인데 <laughs> 자, 지금 또 경보기가 울리고 있습니다. 아, 뜨겁네. 야, 역시 이거는 쉘터나 텐트 안에서 사용을 해야 되는구나. 자, 일단은 테스트를 한번 해봤는데 차 내에서 반사식 등유 난로는 사용하지 말자라고 결론을 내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차 내에서 반사식 난로는 맞지가 않는구나. 역시 작지만 요 조그마한 <laughs> 미니 가스 히터가 차박에는 가장 나은 난방 기구가 아닌가 싶습니다. 냄새도 없고 금방 켜고 금방 끌 수도 있고 번거로움도 없고, 작지만 강한 가스히터가 차박에는 제일 괜찮은 난방기구인 것 같습니다. 자, 근데 한 가지 의문점이 있습니다. 지금 제가 일산화탄소 경보기를 지금 세 가지를 쓰고 있습니다. 자, 세 가지. 이게 8,000얼마 주고 산, 아마도 이것도 중국제 일산화탄소 경보기고요. 그리고 이게 15,000원 정도 주고 또 중국 알리에서 구입한 제품이고, 그리고 여기 보시면 수산 홈틱이라고 되어 있는데 요거는 국내에서 제조를 한 건데, 요게 2만 얼마짜리 제가 가스 누출 경보기인데, 요 두 개는 다 경보를 울렸는데 왜 요 가장 비싸게 주고 산 국내 제품은 경보가 안 울리는지 지금 의문점이 생겼습니다. 한번 테스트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스 누출이 감지되었습니다.
테스트는 되는데 아까 안에서 등유난로를 사용했을 때 왜 경보가 안 울리는지 그게 좀 의아하네. 야, 이거 가장 믿고 가장 가격도 높게 준 경보기는 경보가 <laughs> 안 울리고 아무 생각 없이 산 중국산 8,000짜리 제품이 완전 가장 확실하게 경보를 울려준 것 같습니다. 이걸 여기 딱 올려놓으면 따뜻하게 또 한잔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오랜만에 또 뚝배기가 등장을 했습니다. 오늘도 도시락을 준비를 했습니다. 자, 오늘은 뭐가 있는지 한번 또 여러분께. <laughs> 자, 네. 잡곡밥이고요. 잡곡밥, 그리고 볶음 김치, 감자볶음. 이야, 이게 내가 좋아하는 건데. 그리고 이게 와, 무생채 무침입니다. 아, 이거 제가 이거 하고 된장찌개하고 참기름하고 막 있으면 진짜 제가 한 그릇 뚝딱 하는데, 메인 메뉴가 또 따로 있습니다. 여기 이거 우리 애들 자취하는데 집사람이 <laughs> 보내주려고 만들어 놓은 건데 제가 한 개 <laughs> 가지고 왔습니다. 미안하다 얘들아, 오늘 아빠가 한 개만 먹을게. 자, 이렇게. 자, 그리고 조리 시에는 좀 강력한 팬을 가동을 시켜서 원활하게 냄새를 밖으로 빼도록 하겠습니다. 소음은 많이 나지만 그래도 성능이 탁월하니까 밥도 하겠습니다. 밥하고 같이. <laughs> 아유, 맛있다. 야, 진짜 잘 먹었네요.
밤이니까 조금만 마시도록 하겠습니다. 커피도 이거 뜨겁다 뜨겁다. 밤이니까 좀 연하게 해서. 아유 맛있다. 자, 이제 시간이 늦었으니까 잘 준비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유, 아유. 자, 이곳은 형산강 역사문화 관광공원입니다. 여기가 형산강 역사문화 관광공원이고, 경주시 강동면 유금리에 있습니다. 자, 요 건물이 화장실하고 사무실이 있는 건물이 되겠습니다. 아, 깨끗하네요.
자, 누가 여기 또 음식물을 버리고 가시는 사람들이 있는 모양인데, 여기도 이런 문구가 있고, 제발 음식물 쓰레기 같은 거는 변기에 버리시지 마시기 바랍니다. 또 히터가 있어가지고 화장실도 따뜻하네요. 자, 이쪽에 화장실 옆에 이렇게 주차장이 있습니다. 여기는 스텔스 차박 정도만 가능한 곳이고, 도킹 텐트나 꼬리 텐트는 치시면 안됩니다. 저기 보시면 저 팻말에 공원 내 야영 취사 금지라고 되어 있습니다. 잘 만들어 놨네. 한 바퀴 더 돌고 차에 가서 정리를 하고, 야, 잔디가 쫙 깔려 있으니까 파릇파릇한 봄에 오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 같이 한번 사진 찍고. 자, 여기 제 차량이 있는 곳입니다. 형산강 강둑 주차를 해서 river view를 보면서 하루 쉬었습니다. 자, 등유난로는 캠핑 가서 쉘터나 텐트에서 사용을 하도록 하겠습니다.